절에 그렇게 자주 다니는데 왜 내 인생은 그대로일까? 많은 불자들이 한 번쯤 하는 질문입니다. 새벽 예불에도 참여하고 법회도 빠지지 않는데 복은커녕 오히려 일이 꼬이는 것 같을 때가 있습니다. 어떤 이들은 십 년 넘게 절에 다녔지만 여전히 삶이 힘들다고 말합니다. 가족은 여전히 불화하고 사업은 풀리지 않고 건강도 나아지지 않는다고 합니다. 그럴 때마다 마음속으로 묻습니다. 내가 뭘 잘못한 걸까? 부처님은 나를 외면하시는 걸까? 하지만 부처님은 분명히 말씀하셨습니다. 복은 절에 가는 횟수로 쌓이지 않는다. 우리가 절에 간다는 건 단순히 장소를 방문하는 게 아니라 마음의 문을 여는 수행의 시작이어야 합니다. 그 마음이 닫혀 있다면 아무리 많은 절을 다녀도 복은 들어오지 않습니다. 절에 가는 발걸음이 중요한 게 아니라 그 발걸음을 옮기는 마음이 중요합니다. 여러분은 오늘 어떤 마음으로 절에 갔나요? 무언가를 얻기 위해서였나요? 아니면 무언가를 내려놓기 위해서였나요? 그 차이가 복을 가르는 첫 번째 분기점입니다. 복은 구하는 자에게 오지 않고 놓아주는 자에게 머뭅니다. 사찰의 본래 뜻은 마음의 번뇌를 씻는 도량입니다. 그런데 많은 사람들은 절에 와서 무엇을 얻으려 합니다. 돈, 건강, 자식의 성공. 그 마음이 간절할수록 오히려 복의 문은 닫힙니다. 왜냐하면 탐의 기운이 기도 속에 스며들기 때문입니다. 불교에서는 탐, 진, 치, 이 세 가지를 삼독이라 합니다. 복은 이 독이 사라질 때 비로소 머무는 것입니다. 절은 복을 비는 곳이 아니라 욕심을 놓는 곳입니다. 우리는 절에 올 때마다 소원을 적습니다. 제 아들이 좋은 대학에 가게 해주세요. 제 사업이 잘 되게 해주세요. 제 병이 낫게 해주세요. 그 기도가 잘못된 건 아닙니다. 하지만 그 기도 속에 집착이 있다면 그것은 이미 탐심입니다. 부처님은 우리에게 구하라고 하지 않으셨습니다. 놓으라고 하셨습니다. 집착을 놓고 욕심을 놓고 기대를 놓으라고 하셨습니다. 그때 비로소 진짜 평화가 찾아온다고 하셨습니다. 절은 소원을 들어주는 곳이 아니라 소원을 비우는 곳입니다. 그 비움 속에서 진짜 복이 싹 틉니다. 오늘 절에 가거든 한 가지를 구하지 말고 한 가지를 내려놓으세요. 그것이 진짜 기도입니다. 일부 신도님들은 백팔 배, 삼천 배, 백일 기도 같은 형식에 집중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단 한 번의 절이라도 진심으로 하라고 하셨습니다. 몸은 절하고 있지만 마음은 계산하고 있다면 그건 수행이 아니라 거래입니다.
절은 몸으로 하는 기도가 아니라 마음의 고백입니다. 이 절 한 번이 나의 교만을 내려놓는 절이다. 그 한 생각이 복을 바꿉니다. 형식이 아니라 진심이 복을 부릅니다. 어떤 이는 매일 천 배씩 절을 하면서도 마음속으로는 이만큼 했으니 복을 받겠지라고 생각합니다. 어떤 이는 백일 기도를 하면서 백 일이 지나면 내 소원이 이루어질 거야 라고 기대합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그런 거래를 원하지 않으셨습니다. 절은 복을 얻기 위한 수단이 아니라 나를 낮추는 수행입니다. 한 번 절할 때마다 내 교만이 낮아지고 한 번 절할 때마다 내 욕심이 비워지는 것입니다. 그 마음으로 절하는 한 번이 백 번보다 귀합니다. 형식에 갇히지 마세요. 숫자에 집착하지 마세요. 단 한 번이라도 진심으로 절하세요. 그 한 번의 절이 당신의 삶을 바꿀 것입니다. 불전함에 얼마를 넣느냐보다 더 중요한 건 그 돈을 넣는 순간의 마음입니다. 천 원을 넣더라도 진심이 담겨 있으면 그것이 공덕이 됩니다. 부처님께 올리는 건 재물이 아니라 청정한 마음입니다. 법구경에는 이렇게 나옵니다. 작은 물방울이 모여 큰 강을 이룬다. 그 작은 정성이 쌓여 복의 강이 흐르는 것입니다. 결국 공양은 돈이 아니라 마음의 향을 피우는 일입니다. 어떤 이는 큰 돈을 시주하면서 마음속으로 자랑스러워합니다. 내가 이만큼 올렸으니 복을 많이 받겠지. 어떤 이는 적은 돈을 넣으면서 부끄러워합니다. 이것밖에 못 드려서 죄송하다고. 하지만 부처님은 액수를 보지 않으십니다. 마음을 보십니다. 가난한 이가 마지막 남은 천 원을 기꺼이 올리는 마음과 부자가 과시하려고 백만 원을 올리는 마음 중 어느 것이 더 청정할까요? 부처님은 가난한 이의 천 원을 더 기뻐하실 것입니다. 공양은 많이 하는 게 중요한 게 아니라 기꺼이 하는 게 중요합니다. 아낌없이 내어놓는 그 마음이 복을 부릅니다. 오늘 공양할 때 액수를 고민하지 말고 마음을 살피세요. 절에 다녀도 복이 오지 않는 가장 큰 이유 중 하나는 남의 복을 비교하는 마음입니다. 나는 이렇게 열심히 기도하는데 왜 저 사람이 더 잘 될까? 이 마음이 탐심을 불러옵니다. 복은 비교할 수 없습니다. 그 사람의 복은 그 사람의 업에서 온 결과니까요. 내 업이 익는 속도는 다릅니다. 비교하는 순간 내 복은 스스로 무너집니다. 어떤 이는 자기보다 늦게 절에 다니기 시작한 사람이 먼저 좋은 일이 생기는 걸 보고 질투합니다. 나는 십 년을 다녔는데 왜 저 사람은 일 년 만에 복을 받는 거지?
어떤 이는 자기보다 기도를 덜한 사람이 소원을 이루는 걸 보고 서운해합니다. 부처님이 불공평하신 걸까요? 아닙니다. 복은 공평합니다. 다만 그 복이 나타나는 시기와 방식이 다를 뿐입니다. 당신의 복은 당신의 업에 따라 무르익습니다. 남의 복과 비교하는 순간 당신의 복은 시샘이라는 도구로 변합니다. 남이 잘 되는 걸 보면 함께 기뻐하세요. 그 기쁨이 당신의 복을 키웁니다. 비교는 독이고 축하는 복입니다. 남의 복을 부러워하지 말고 남의 복을 축복하세요. 그것이 당신의 복을 부르는 길입니다. 불교에서 복은 짓는다보다 머무른다는 개념에 가깝습니다. 복은 내가 만들어내는 게 아니라 내 마음의 맑음에 따라 머뭅니다. 부처님은 복은 바람처럼 떠돌다 맑은 그릇에만 머문다고 하셨습니다. 그릇이 탁하면 복이 담기지 않습니다. 즉 복이 없는 게 아니라 복이 머물 수 없는 마음을 가진 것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얻으려고 애씁니다. 더 많이 기도하고 더 많이 시주하고 더 많이 절합니다. 하지만 복은 노력으로 만들어지는 게 아닙니다. 복은 이미 우주에 가득합니다. 다만 그 복이 내 마음에 머물 수 있는지가 문제입니다. 당신의 마음은 지금 어떤 상태인가요? 혹시 욕심으로 가득 차 있나요? 아니면 원망으로 탁해져 있나요? 그리고 질투로 어두워져 있지는 않나요? 그렇다면 복은 당신에게 머물 수 없습니다. 복은 맑은 마음에만 머뭅니다. 그릇을 깨끗이 씻으세요. 마음의 때를 벗기세요. 욕심을 비우고 원망을 놓고 질투를 씻어내세요. 그때 복은 저절로 당신에게 머뭅니다. 복을 구하지 말고 마음을 맑게 하세요. 그것이 복을 부르는 유일한 방법입니다. 맑은 마음이 곧 복입니다. 어느 산사에서 스님이 이런 말을 하셨습니다. 사람들은 절에 와서 복을 빌지만 부처님은 그 복을 비우라 하신다. 절이란 나를 비우는 장소입니다. 욕심, 불안, 집착을 놓아야 복이 들어옵니다. 기도는 복을 부르는 주문이 아니라 내 안의 벽을 허무는 열쇠입니다. 비워야 들어옵니다. 비워야 머뭅니다. 우리는 절에 갈 때마다 무언가를 채우려고 합니다. 복을 채우고 소원을 채우고 안심을 채우려고 합니다. 하지만 스님은 말씀하십니다. 채우려 하지 말고 비워라. 이미 당신 안은 너무 많은 것들로 가득 차 있습니다. 욕심, 걱정, 두려움, 집착으로 꽉 차서 복이 들어올 틈이 없습니다. 절은 채우는 곳이 아니라 비우는 곳입니다. 한 걸음 한 걸음 걸으며 욕심을 내려놓고 한 번 한 번 절하며 집착을 비우고 한 번 한 번 염불하며 두려움을 씻어냅니다. 그렇게 비워지고 또 비워져서 텅 빈 그릇이 될 때 비로소 복이 가득 채워집니다. 비움이 곧 채움입니다. 놓음이 곧 얻음입니다.
오늘 절에 가거든 무엇을 구하지 말고 무엇을 놓을지 생각해 보세요. 그것이 진짜 수행입니다. 결국 복은 밖에서 오는 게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습니다. 절을 다니는 건 그 복을 깨닫는 여정입니다. 오늘도 절에 간다면 무엇을 구하기보다 내 마음이 오늘 조금 더 부드러워졌는가를 묻는 게 좋습니다. 그 한마디가 부처님의 가르침이자 복의 시작입니다. 절은 가는 곳이 아니라 내 마음이 머무는 곳입니다. 많은 사람들이 복을 밖에서 찾습니다. 부처님께 빌고 스님께 기도 부탁하고 좋은 날을 택해 불공을 드립니다. 하지만 부처님은 말씀하십니다. 복은 이미 내 안에 있다. 다만 네가 그것을 보지 못할 뿐이다. 우리는 이미 복된 존재입니다. 숨쉬고 있다는 것, 걸을 수 있다는 것, 생각할 수 있다는 것, 사랑할 수 있다는 것이 모두 복입니다. 다만 우리가 그것을 당연하게 여기고 더 큰 것만 바라볼 뿐입니다. 절에 가는 이유는 새로운 복을 얻기 위함이 아니라 이미 내 안에 있는 복을 깨닫기 위함입니다. 오늘 당신이 가진 것들을 세어보세요. 그것이 모두 복입니다. 그 복을 알아차리는 순간 더 큰 복이 찾아옵니다. 복은 밖이 아니라 안에 있습니다. 당신이 곧 복입니다. 참선소리. 당신 안에 고요한 진리를 깨우는 이야기. 오늘도 함께 해주셔서 감사합니다.